어차피 밥 먹고는 한번 씻어야 되니까 옷 벗기고.
나중에 뭐라 그럴 것 같아. 엄마 아빠 나한테 왜 이랬어요? 그럴 것 같아. 박수! 박수!
잘했어요. 이게 고기하고 잘 맞지?
음, 음.
내가 이 파 까느냐고
이거 한국의 할머니 할아버지 오시면 기절하시겠는데? <laughs> 얘를 밥을 어떻게 주는 거야?
우리 손주를 갖다가 이렇게
그냥 목욕시켜서 재워야 될 것 같아.
흥부를 만들어가지고.
목욕시켜서 재워야 돼.